저번에 내가 엔진 오일 있잖아.
응,
영상 찍은 게 그게 알고 보니까 방법이 좀 잘못됐더라고. 내가 설명이 잘못됐더라고.
응,
그때 체크했을 때 5분 뒤에 우리가 체크했긴 했잖아.
응,
해가지고 그때 양이 오래 많긴 맞았었어.
응,
<laughs> 근데 그 내가 설명하는 방법은 아침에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체크하면 가장 정확하다 했잖아.
응,
근데 그거 나 카드로 통신에 들어가지고 나도 그게 맞는지 알았거든.
응,
근데 그게 아니더라고. <laughs> 보니까 책자 설명하고 인터넷에 엔진을 가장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주행하고 이제 엔진 끄고 나서 5분 뒤에 측정한 게 제일 정확하다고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.
응,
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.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어차피 주행할 거잖아.
응,
주행하면서 찍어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어차피 일요일이고 쉬는 날이고 하니까
약 300m 앞
응,
이번에 백지원이 그 포항에서 촬영한다 카대.
경산 IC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응,
그래가지고 그냥 가보는 김에 겸사겸사 한번 엔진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. 엔진 오일 체크를.
응.
야, 근데 오늘 좀 날씨가 흐리다.
그러니까.
야, 이런 날에 확실히 그 뭐고 칼국수 집 있대. 흐린 날에 칼국수 먹으면 맛있잖아 또.
응, 응.
오늘 가는데 없는 건 알겠지?
아, 모르겠다.
일단 가보자. 항상 우리 가면 안 좋긴 안 좋던데. <laughs> 가 이번에 먹을 수 있겠지?
먹었으면 좋겠네.
그래, 일단 가보자. 뭐라고?
사람 많다. 못 먹겠다.
못 먹겠다. 맞지?
응. 그냥 딴 데 가자.
딴 데 가자고?
응.
그러든가. 야, 오늘 일요일 신청은 쉰다 맞지?
응, 응.
쉬고 요로 이제 주차장에 보면은 여기 국수 이야기 있고. 근데 국수 이야기 저 있잖아. 딱 우리가 쓰니까 줄 다 됐다고. <laughs> 근데 이거는 또 일요일 쉬는 날인갑네.
셋째 주 토일은 쉰대.
응.
매주 월요일이라.
진짜 우리 오늘은 장난 아니다 맞지? <laughs> 아, 하루에 유식인 뭐 여기는. 하네. 최대한 초밥 같이 <laughs> 귀엽다 말하는 거. <laughs> 하고 우리는 이제 뭐 먹노?
찾아보자.
여기 주차하기가 너무 힘들다 맞지? 다들 일병통이고 하니까. 일단 이제 뭐 먹을지 찾아보자.
좌회전입니다.
야, 우리 가는 날마다 <laughs> 맞지? 다 안 되노.
<laughs>
<laughs> 역시 맛집인가 보다.
늦게 와서 그래, 우리가.
좀 늦게 하긴 했다.
응, 응,
맞지? 근데 그 줄이 좀 안 줄어드는 느낌 아니드나? <laughs> 맞지?
응, 응,
조금 아직까지 그 회전 속도는 많이 느린가 보다.
왼쪽 첫 번째 차로를
응,
맛은 궁금한데 죽집은 아까 말했듯이 일요일 셋째 주 일요일마다 쉬는 날이었고,
이용하세요.
응.
그런데 그 백종원 그 하는 데는 솔루션 하는 데는 지금 콩나물집이 아니고 칼국수집밖에 없으니까 그 좀 몰빵된 느낌이었잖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맞아.
응. 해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우리는 그러면 포항 가는데 또 백종원 그때 온센텐동 있는 데 있잖아.
응, 그래.
그냥 가보자. 갔다가 이제 엔진 오일 체크하면 안 되겠나.
음.
그래 한번 해보시다.
텐동 어땠어?
별로였어.
뭔가 맛이 많이 바뀌었다 이거.
응, 새우도 뭔가 냉동 새우라 해야 되나?
응.
그런 맛이 너무 강해서.
또 가격도 올랐디.
어, 맞아. 10개월 전에 갔던데.
응, 가격도 오르고.
응,
그리고 뭐 좀 회전 테이블은 조금 빨라진 것 같은데 이게 맛있게 먹는 방법 이런 거 다 없어졌잖아.
응,
그 가르쳐주는 방법도 다 없어지고 사장님도 약간은 불친절한 것 같고 좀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었지.
음,
하면서 아 뭔가 옛날보다 그냥 뭐 확실히 맛이 좀 떨어지네 이런 느낌 많이 들었다. 맞지?
맞지.
하고 지금 내가 원래는 먹고 나서 엔진 오일을 체크하려고 했잖아.
약 300m 앞
응,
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날씨가 흐리흐리하게 지금 비 올 것 같더라고.
우회전입니다.
뭐 비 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예 집에 가는 길에 그 지하 주차장 같은 데 있거든.
응,
실내에서 한번 엔진 오일을 체크해볼까 싶어 지금.
좋지.
좋지? 그러면 빨리 가입시다. 이제 실내 왔는데 비 안 오네 확실히 실내가. <laughs> 비 오면 큰일 나는 거지.
응,
해가지고 지금 4시 45분이거든. 이제 4시 55분이네. 이때 이제 시동을 끄고 5시에 한번 엔진 체크를 해볼게. 엔진을 정지시키고 5분 뒤에 엔진 체크한 게 가장 정확하다 했거든.
응,
그러니까 5분 뒤에 한번 확인해볼게. 이게 5시 되네. 이게 뜨거라. 열기 많다잉.
응,
이게 엔진이 끓어가지고 엔진 오일이 처음에 하면 측정이 안 되거든.
응, 응,
다시 놓고 하면 이때가 제일 정확하다 하더라고. 좀 하단에 있네.
응,
맞지? 맞지?
응, 응,
이렇게 그 평균적으로 이렇게 찍는다 돼.
응,
근데 이게 하단에 조금 더 올라가 있잖아. 여기도 올라가 있고. 근데 이게 정확하다 하는데 일단 좀 이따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다. 맞지? 이거 이제 선지 약간 오래됐었거든.
응,
이게 오래돼가지고 한번 검사하면 또 양이 틀리거든.
응,
아, 좀 뜨겁다. 이게 열이 진짜 많이 뜨거운 것 같아, 진짜.
응.
하면 또 아까 양이 틀리잖아.
조금 더 올라온 것 같긴 한데.
맞지? 올라갔잖아. 이래가지고 항상 이게 쓰고 엔진 쓰고 5분 뒤에 검사 안 하고.
음,
확실히 엔진 오일이 그 체크하라는 시간대하고 안 하니까는 엔진 오일 양이 틀리다, 맞지?
응.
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계속 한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엔진 끄고 5분 뒤에 체크하는 걸로 해가 꾸준히 한번 올려봐야겠다, 맞지?
응.
지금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엔진이 다시 줄었는지 안 줄었는지는 모르잖아, 지금 이래 보면은.
응.
해가지고 한번 계속 한번 촬영해 봐야겠다. 아, 그리고 항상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고, 이번에 제가 엔진 오일 체크한 거는, 저번에 원래 그 전에 기존에 올려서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측정한 방법이 잘못 많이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다시 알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제가 틀린 거 있으면 항상 얘기해 주세요. 제가 곧바로 그 수정해가지고 다시 고쳐서 영상 올리던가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관심 있게 봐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